아, 윤석 씨, 잠깐만 서봐요. 이대로 가면 내가 미안하잖아요.
그럼 대체 내 직업을 뭘로 알고 있던 거예요?
아, 그게
대답해요. 똑바로.
아, 그게 그러니까 고양이 복장을 한 데다 이상한 전단지를 받다 보니까.
이상한 전단지?
당신의 취향을 존중합니다. 일대일 서비스.
아, 미쳤나 봐! 아, 아, 그럼 이때까지 날 그런 여자로 알고 대한 거예요?
아, 그러니까요. 아, 나도 믿을 수가 없어서 몇 번을 생각을 해봤는. 아, 근데 아무래도 고양이 차림으로 유추를 하다 보니까 충분히 그쪽으로 생각할 수.
한마디로 내 탓이다.
아, 아 그게 아니라.
처음에도 별로였지만 진짜 끝까지 별로야.
하, 진짜 미치겠네.
와, 씨, 기가 막혀서 정말. 아, 진짜 어이가 없네. 이씨. 아, 어, 다정아, 난데. 아, 우리 오늘 술이나 한잔 하자. 아.